샬롬, 11월 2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욥기 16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욥기에 나오는 욥의 다섯 번째 발언의 후반부 진술입니다. 두 번째 엘리바스의 욥을 향한 변론에 대한 욥의 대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친구들과 욥의 대화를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친구들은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욥을 정죄하며 욥의 회개를 촉구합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토로하면서 자신에게 닥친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의 상황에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사실 의인인 욥은 고난을 당하기 전까지만 해도 어쩌면 친구들의 하나님 이해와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경험한 욥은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인과응보의 법칙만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예외적인 상황에서 욥은 하나님과 대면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13장에서 욥은 하나님과의 변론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셨죠. 이런 상황에서 욥은 이해할 수 없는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께 탄원하면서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중재해줄 중재자를 간곡히 원합니다. 욥은 살아있지만 죽음보다 더한 고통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원수가 되셔서 자신을 치신 것 같은 고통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욥은 그 고통 속에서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아 있음을 느낍니다. 그렇겠죠. 악성 종기로 가득 덮인 피부와 참을 수 없는 가려움을 경험한다면 누구든 그렇게 느낄 것입니다. 22절에서 욥은 말합니다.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라. 죽음을 예감하면서 욥은 자신의 의로움에도 당하고 있는 이 고통과 고난, 이 억울함을 하나님께 알려줄 중보자, 중재자가 있음을 확신하듯이 이야기합니다. 19절에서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여기서 욥이 말하는 중보자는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는 신앙 고백은 신약시대 이후에 생겨났음을 고려할 때 욥이 말하고 있는 중보자는 예수님이나 성령님은 아닙니다. 아마도 욥이 기대하는 중보자는 하나님 자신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의 원수가 되신 것 같은 상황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자신의 억울함을 중재해 주실 분으로 고백한다는 것은 참 역설적입니다. 우리는 욥이 말하는 중재자, 중보자가 어떤 존재인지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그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은 욥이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 신뢰를 놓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18절에서 욥은 고백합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마치 의인이었던 아벨이 가인에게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땅에 뿌려진 아벨의 피의 호소를 들으셨던 것을 생각나게 하는 고백입니다. 욥은 자신이 죽더라도 땅이 자신의 억울한 호소와 부르짖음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들려줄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므로 욥의 부르짖음은 그 자체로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의로움의 증거가 됩니다. 아벨의 경우처럼 이 세상에는 우리가 인과응보의 법칙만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 존재합니다. 욥은 자신이 당한 고통을 통해서 지금까지 자신이 알지 못했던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이 침묵하고 있는 지금 고통 속에 부르짖는 이 욥의 절규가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가 당하고 있는 고난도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 중 누군가 지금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가 느끼기에 그 어둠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칠흑 같은 어둠일 겁니다. 언제쯤 그 어둠이 끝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통당한 의인의 부르짖음으로써 욥의 절규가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의 침묵 중에 행해진 예수님의 절규에 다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처절하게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습니다. 그는 고통 중에 부르짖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과 그의 죽으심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은 정말 신비입니다. 그런 면에서 의인인 욥의 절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세상 속에서 당하는 고통과 환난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에 우리가 동참하는 일이 됩니다. 물론 때로 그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욥의 절규처럼 우리도 다 이해할지 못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